이제 포경수술하면 보통 초등학생이나 중학생 이렇게 애들을 생각을 많이 하는데 성인들도 꽤 많이 오시거든요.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어, 포피가 이렇게 젖혀져서 자연 포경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이렇게 젖혀진 상태이신데도 포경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게 성인 돼서 잘 제껴지고 이러신 분들이 포경수술했을 때는 귀두가 안 아프세요. 수술 끝나고도. 근데 이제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귀두가 항상 덮여 있었던 상태에서 포경수술을 했을 땐 이제서야 세상 밖으로 <laughs> 노출이 된 거기 때문에 되게 예민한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뭐 걸을 때마다 이제 속옷에 자꾸만 쓸리면서 따끔따끔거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일주일에서 한 이 주 정도는 활동이 좀 어려울 정도로 애들이니까 막 울기도 하고요. 그렇게 되면서 이제 적응이 되는 거죠. 정상적인 경우에는 보통 일곱 살에서 한 여덟 살 정도 되면 이 발기가 되면서 이 귀두가 젖혀지거든요. 그게 이제 한 태어나서 칠, 일곱 살, 여덟 살 때까지 서서히 진행이 돼서 젖혀지는 거예요. 예. 그 음경 표피 사이에 있는 그 세포가 이제 탈락되면서 구지라고 하는 것들이 거기에 축적이 되고, 한 두세 살 때부터는 야간에 이제 발기가 되면서 이게 서서히 귀두하고 표피가 분리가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그게 한 일곱, 여덟 살, 초등학교 한 이, 삼 학년쯤 되면 이제 완전히 분리가 돼서 그 자연 포경 상태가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그 긴 시간 동안 서서히 진행된 경우에는 귀두가 그렇게 예민하지는 않죠. 진성포경이라는 거는 아예 이 거의 제껴지지 않는 경우를 얘기합니다. 그래서 대부분은 그거에 해당이 되고요. 감돈포경이라는 거는 젖혀져서 귀두가 하고 분리가 됐다가 다시 원활하게 다시 덮여야 되는데 그, 그 중간 몸통 쪽에 어떤 링처럼 협착이 된 부분이 있어갖고 딱 조이기 때문에 제쳐지는데 저차가 다시 덮이는 게 안 되는 경우. 예, 그렇게 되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피부가 점점점 붓고 통증이 오면서 이제 그때서야 병원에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게 이제 애들 같은 경우도 있지만 이제 자위를 처음 시작하다가 한번 제꼈다가 안 돼갖고 오는 경우도 있고, 제 경험상으로는 성인 중에도 안 덮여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. 본인이 이제 자위할 때는 완전히 제끼지 않기 때문에 그동안은 불편한 감을 못 느끼다가 여성하고 이제 첫 경험을 하면서 제쳤다가 안 덮여갖고 그래서 이제 막 부어서 여자, 여자분하고 같이 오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. 예, 그런 경우가 이제 감돈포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